우주는 사람들이 떠 있는 거 알아?
왜 우주엔 다 떠 있어요?
우주는 왜 떠 있냐면 지구는 이거 놓으면 어떻게 돼? 지구에서는.
봐봐.
그치, 바닥으로 떨어지지. 근데 지구 밖으로 나가서 우주에 있으면은 얘네들이 그냥 떠 있어. 근데 떠 있는데 가만히 놔두면은 서로 어, 음,
잠깐만. 욕조에서는 여기 자꾸 손 놓으면 떨어지잖아.
욕조에서도 마찬가지지. 근데 물에 있으면 좀 천천히 떨어지지. 가라앉을 때, 물 때문에.
그럼 왜 튜브 끼고 바다에 들어가면 안 가라앉아?
그 이유는 그 튜브 안에 공기가 있어서 그래. 근데 공기가 물보다 가벼워.
그 공기는 바람이야?
음.
뭐야?
바람하고, 바람이 움직이게 하는 게 공기야. 바람은 공기가 움직여 생기는 게 바람이야. 공기가 가만히 있으면은 바람이 안 생겨.
눈 거꾸로 있다.
얘네들은 위아래가 없어. 빙글빙글 가만히 놔두면 가만히 있고 툭 건들면 계속 움직여.
아빠가 물고기 잡혔어.
살짝만 밀어줘. 물고기 잡았어. 아빠가 이거 설명을 해줄게. 그런데 얘들을 가만히 놔두면은 점점 더 가까워진다는 거야. 그러다 딱 부딪혀. 그럼 이게 왜 그럴까? 하냐면은 모든 물체에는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있어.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그러니까 지구에서 물건을 놓으면 떨어진 이유가 지구면은 얘가 이렇게 있잖아.
얘가 지구면?
지구로 끌려가는 거야. 이게. 지구랑 얘랑 우주 서로 끌어당기는 거야. 이렇게. 서로 가까워지는 거야. 이렇게. 그런데 실제로는 지구는 엄청 크잖아. 그치? 그에 비하면 사람은 어때? 아주 작지? 그래서 지구는 거의 안 움직이고 사람이 이렇게 가는 거야. 사람이.
그럼 사람은 이쪽에 이렇게
음. 여기 있는 사람은 일로 가고, 여기 있는 사람은 일로 가고, 여기 있는 사람은 일로 가고.
<laughs>
지구 중심을 향해서 끌려가는 거야. 이 그 내용, 그 말을 설명해 주는 거야. 여기서 그 말을 설명해 주고 있어. 그 다음에 무슨 내용이야? 그 사과.
사과가 왜 예뻐요?
사과도 지금 떨어지는 거야. 사과가 나무까지 매달렸다가 다 익으면 뚝 하고 떨어지지. 근데 내가 여기가 바닥에 서로 서로 끌어당긴다 했는데 왜 사과만 떨어져? 지구는 안 떨어지고. 그 이유는
여기 지구다. 여기 북극이다, 북극.
사과가 훨씬 가벼워서. 북극 얼음이 되게 많네.
북극이랑 가까운
여기 작은 것도 있다.
음,
작은 것도 있다.
근데 북극이랑 가까운 나라가 여기네.
음. 거기는 어느 나라야? 러시아, 러시아.
여기.
거기는 캐나다 쪽이겠네.
지구야, 지구, 지구, 여기.
음. 지구. 그 지구야? 이게 지구 태양. 태양이 이만하면은 수성, 금성, 지구, 화성. 여기서 나온 얘기는 그럼 왜 이게 뱅글뱅글 돌고 있을까? 응? 왜 뱅글뱅글 돌고 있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구가 달하고 지구하고 있잖아. 그럼 달이 서로 끌어당기면 달이 지구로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맞아.
근데 왜 달은 안 떨어지고 여기 뱅글뱅글 돌고 있을까? 안 떨어지고? 그걸 얘기하는 거야. 왜 안 떨어지지? 달은? 하늘에 있는 별은 왜 지구로 안 떨어지지? 이거는 이게 왜 중력이 왜 물체를 빙글빙글 돌게 해주는지 설명해 주는 거야. 중력은 공간을 휘어버려. 봐봐. 구멍 난 거 보여? 밑에 푹 꺼진 거 보여?
응.
무거운 물체가 오니까 밑에가 푹 꺼졌지? 밑에 푹 꺼지면 어떻게 해? 아이고, 구슬이 지나가다가 밑이 푹 꺼져 있으니까 빨려 들어가는 거야. 요렇게. 이 구슬은, 녹색 구슬은 일로 쭉 가고 싶었어. 직선으로. 근데 여기 구멍이 나 있으면 어떡해? 여기로 똥 하고 빨려 들어가지. 그치?
밑으로 들어가.
응. 응, 빨려 들어갈 거 아니야. 근데 이제 가려는 힘이 있으니까 여기서 뱅글뱅글 돌게 되는 거야. 뱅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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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글. 근데 이 뱅글뱅글 돌려는 힘과 이 지구가, 이 검은색 물체가 끌어당긴 힘이 동일하니까 계속 뱅글뱅글 도는 거야. 한쪽 힘이 더 크면은 끌려가거나 아니면 벗어나겠지. 만약에 이게 녹색이 아주 빠르게 지나가고 있었어. 빠르게. 그러면은 이게 여기 들어왔다가도 어떻게 다시 벗어나 이렇게. 다시 들어왔다가도 일로 튀어 나가겠지. 그치? 한번 실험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걸로 그냥 한번 해보자. 이게 만약에 이렇게 평평하잖아? 평평하면 굴려봐.
내가 할래, 내가.
꼬린 시켜봐, 안으로. 뱅글뱅글 돌지? 그래, 안 그래? 태양이 여기 있어. 그럼 태양이 있어가지고 이게 시공간이 쿡 하고 구부러진 거야. 구부러졌어. 근데 이제 지나가다 별이 지나간다. 주변에 손 놔봐. 별이 지나가다가 얘한테 잡힌 거야. 봐봐. 어떻게? 이거 빗나갔다. 다시. 간다.
그럼 되는데.
봐봐. 뺑뺑 돌지? 이 지구가 이렇게 도는 거야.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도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근데 만약에 얘가 별이 없었어. 그럼 어떻게 돼? 시공간이 휘지 않았으니까 이렇게 됐으니까 그냥 휙 지나갔겠지. 그치? 근데 만약에 얘가 다시 혜성이 다시 해봐.
이렇게 되면.
이게 아주 힘이 세. 지나가는 힘이 아주 세. 그럼 어떻게 돼? 들어왔다가 다시 빠져나간다. 봐봐. 봐봐. 들어와 다시 빠져나갔지. 안 잡히고 빠져나갔지. 왜? 이게 너무 세서 힘이. 오, 뺑뺑 돈다. 그치? 여기다 놔도 뺑뺑 돌아. 여기다 놔도 이렇게. 이런 걸 보고 시공간이 휘었다라고 말해. 공간이 휘었다.
1,
시간과 이런 걸 보고 중력이라 그래. 이렇게 끌어당기는 힘을 뭐라고 한다고?
시작.
중력. 공간이 안 휘어지고 평평하면은 얘가 공이 그냥 굴러가겠지. 이렇게 앞으로 쭉 굴러가겠지. 근데 무거운 물체 때문에 이렇게 공간이 휘었기 때문에 가다가 도는 거야. 뱅글뱅글. 그치? 앞으로 못 가고 뱅글뱅글 돌잖아.
이거 봐, 이거. 얘 동그래요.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야, 여기서. 근데 이렇게 이런 힘을 뭐라고 한다? 중력이라고 한다. 뭐라고?
중력.
그렇지, 중력.